본명 황영웅, 천구백구십사 년생이며 현재 스물아홉 살이다. 키 백팔십삼 센티미터, 몸무게 칠십오 킬로그램이며 울산광역시에서 태어나고 자라왔으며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하기 위해 서울로 상경했다. 황영웅은 불타는 트롯맨의 유력한 우승 후보였다. 그러나 삼월 삼일에 폭행 등 각종 의혹이 불거졌던 불타는 트롯맨 참가자 황영웅이 결국 하차했다. 황영웅은 결승에 들어간 상황에서 피해를 끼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변명하지 않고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반성하고 진심으로 사과하겠다고 말했다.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측도 경연 기권 의사를 밝혀옴에 따라 자진 하차를 받아들이기로 최종 결정했다고 밝혔다. 삼. 과거 만행. 황영웅에게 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학창시절 친구, 군 복무 시절 동료, 전 연인이 등장했다. 황영웅에게 폭행당했다고 주장한 A씨는 황영웅의 과거 이레즈미 문신 사진을 공개해 주장에 힘을 실었고, 전 연인이라고 주장한 B씨는 커플 타투를 공개하며 데이트 폭력 피해 글을 작성했다. 폭로에 관해서는 지금도 제보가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으며 황영웅은 친구의 연인을 뺏은 적도 있으며 장기 연애를 하던 중에도 여자친구를 배신했으며 소주잔을 여자친구에게 날린 적도 있다고 한다. 처음 논란을 제기한 이진호는 지금까지 취재한 자료 중 절반만 공개를 했으며 근거가 뒷받침되는 자료들이 확보되면 추가로 이야기를 하겠다고 한다. 실제로 이천십육 년 당시 황영웅이 스물두 살에 검찰의 약식 기소에 의한 벌금 오십만 원 처분을 받았었다. 황영웅은 더글로리의 손명호였다. 황영웅의 동창이라고 밝힌 사람에 따르면 황영웅은 약하고 장애 있는 친구들만 때렸으며 잘 나가는 친구들에게 잘 보이려고 그랬으며 더 글로리의 손명호 그 자체라고 비유했다. 넷플릭스 시리즈 더 글로리는 학폭 가해자를 향한 복수극으로 손명호는 강한 자에게 약하고 약한 자에게 강한 강약약강의 비열한 가해자이다. 황영웅은 자동차 하청 공장에서 육 년 일하면서 사람이 됐다고 꿈을 펼칠 기회를 달라고 해명 글을 썼는데 자동차 하청 공장에 취직한 것만으로도 과분한 것 같다. 잘 되지 마라고 황영웅 동창은 황영웅을 일침했다. 황영웅 논란은 앞으로 파급력이 더 커질 것으로 보인다. 유튜브를 통하여 논란이 키워져 왔는데 황영웅이 트롯맨을 하차하면서 기존의 소문들이 사실이라는 가능성이 높아져서 인터넷 매체뿐만 아니라 여러 매체들이 앞다투어서 그의 모든 과거를 추적하고 있다. 현재 시사 프로그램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와 엠비씨 실화탐사대가 황영웅 관련 제보를 받으면서 그의 과거사는 예능판이 아닌 사회면으로 문제가 확장됐다. 참고로 불타는 트롯맨을 제작한 서혜진PD는 과거에 학교폭력 미화, 억지 감독 논란이 있었던 송포유를 연출했었다.
불타는 트롯맨 서혜진 피디가 연출을 맡았던 전작들이 줄줄이 소환되고 있다. 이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학폭에 대해서 진짜 무감각한 것 같은 불타는 트롯맨 피디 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등장했다. 게시물에는 서혜진 피디가 참여했던 송포유의 여러 장면들을 캡처해 올린 뒤 학교폭력과 일진을 미화하는 프로그램은 송포유라며 당시 온갖 논란과 방송에 나온 일진들에게 폭력과 왕따의 중심에서 목표 없이 방황하던 학생들에게 변화를 주고자 기획됐다. 취지와 달리 방송 이후에는 실제 피해자들이 괴로움을 토로하는 글들이 올라오면서 학폭, 미화 논란이 불거졌다. 피해자들의 원성이 쏟아졌으나 꿋꿋하게 진행이라고 설명했다. 경찰은 황영웅에게 특혜를 제공했다는 의혹에 대해 조사에 착수했다. 서울 중부경찰서는 불타는 트롯맨 제작진 등 세 명을 위계에 의한 업무 방해 혐의로 수사해달라는 진정서를 접수해 내사를 시작했다. 프로그램 심사위원인 가수 조항조와 황영웅이 사실상 같은 기획사 소속이라는 의혹이 제기됐다. 또 황영웅 팬클럽이 결승전 티켓 응모를 미리 공지했단 사실도 알려지면서 제작진이 결승전에 황영웅을 내정한 것 아니냐는 특혜 의혹을 받고 있다.